비앤오 헤드폰 고민 중이신가요? 지금 역대 최저가 떴습니다. 택과 가심비 모두 만족시켜줄 뱅앤올룹슨 HX 헤드폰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무려 십일만 원 이상 아끼실 수 있습니다. 뱅앤올룹슨인데 할인 얼마나 하겠어? 가 넘기신다면 무려 십사 퍼센트 할인 기회 놓치실 수 있습니다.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과 할인 정보부터 먼저 빠르게 알려드리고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잠깐, 쿠팡은 할인율이 수시로 변동되어 아래 링크에서만 받을 수 있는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링크에서 재고 확인하시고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. 기본 정가는 칠십구만 구천 원인데 지금 무려 타임 한정 십일만 천팔백육십 원 할인받고 단돈 육십팔만 칠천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역대급 할인이라 재고가 얼마 급히 전달드리는데요. 칠십구만 원짜리 뱅앤올룹슨 헤드폰을 육십팔만 원대에 살 수 있다니 무려 십사 퍼센트 역대 최저가 정보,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? 제 말이 의심되신다고요? 이런 할인 자주 하지 않습니다. 무조건 지금 사는 게 이득입니다. 살까 말까 망설이시고 계시면 이번 기회 놓치고 한참 기다리지 마시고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아래 댓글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. 고급 헤드폰은 무겁고 답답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? 이 제품은 정반대입니다. 우선 디자인이 전작 에이치 나인 후속 모델답게 고급스럽습니다. 양가죽 이어패드와 알루미늄을 조합한 구조 덕분에 착용감 편한데 디자인은 세련됐습니다. 무게가 약 이백팔십오 그램으로 가벼운 편이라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적습니다. 이어컵은 자연스럽게 회전해서 목에 걸었을 때도 불편하지 않고 기본 구성품으로 하드케이스, C타입 케이블까지 제공돼 휴대성과 활용성 모두 신경 썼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음질이죠. 플랫하면서도 해상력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. 네오디뮴 자석의 맞춤형 사십 밀리미터 드라이버가 정교한 사운드를 그대로 전달합니다. 고음은 맑고 디테일해서 악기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걸 느끼고 특히 보컬, 재즈, 어쿠스틱 음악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잘 어울립니다. 노이즈 cancelling은 적응형 에이엔씨가 적용돼 일상 소음을 차단하기엔 충분합니다. 또 반대로 투명 모드로 전환하면 헤드폰을 쓰고 편하게 대화도 가능하죠. 마이크는 총 네 개가 탑재돼 beamforming 방식으로 통화를 지원해 회의나 통화에서도 불편이 없습니다. 연결성도 눈여겨볼 만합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일 기반으로 Adaptive, 에이에이씨, 에스엠이씨 코덱을 지원하고 구글 Fast Pair, 마이크로소프트 Swift Pair, 아이폰 인증까지 갖췄습니다. multipoint 연결도 가능해서 노트북, 스마트폰을 동시에 연결해두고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죠. 배터리 성능 확실히 강화됐습니다. 전작보다 삼십 퍼센트나 업그레이드되어 에이엔씨를 켜도 최대 서른다섯 시간, 끄면 무려 마흔 시간까지 사용 가능해 출퇴근길, 카페, 여행지 어디서든 충전 걱정 없이 쓰기 좋습니다. 게다가 보증기간이 삼 년으로 넉넉해 애프터 서비스 측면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
결론, BEOPLAY 에이치엑스는 디자인과 착용감, 해상력 있는 사운드, 넉넉한 배터리까지 갖춘 프리미엄 헤드폰입니다. 일부 안드로이드 연결 안정성은 아쉬울 수 있지만 전체적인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해 고급스러운 헤드폰 장만하고 싶으셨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상으로 비앤오 BEOPLAY HX 헤드폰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돈값하는 뱅앤올룹슨 헤드폰을 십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 받기 위해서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